어, 신계약만 해서 실적이 돼서 영업해서 돈만 벌지 말고 사후관리도 해줘라. 그게 당연히 어, 애프터 서비스 아니냐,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세요. 아시겠죠? 네. 자, 중요한 건 요즘에 일 세대 실손 본인 부담금 상한제 대법원 판례가 나왔어요. 저 보험왕한테도 이런 내용들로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아, 나는 약관에 없고 그 다음에 실손보험 일 세대 백 퍼센트 지금 보험료가 많이 인상됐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허리띠 졸라매고 유지하고 있는데 약관에 명시되지 않은 뭐죠? 본인 부담금 상한제 대법원 판례. 근데 이걸 내가 왜, 왜 상한 없는 의료비 내가 왜 다시 토해내야 돼? 왜 환불에, 환급을 다시 해줘야 돼? 보험사가 줄 필요가 없다. 네. 약관에 명시되지 않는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일 세대 실손보험 소급 적용이 되고 있어요. 좀 어떻게 보면 계약자, 피보험자 아니면은 우리 구독자가 지금 대법원 판례 안 좋게 나왔죠. 우리 본인 부담금 상한제 있죠. 네, 어느 정도 상한제 넘는 경우는 거의 우리가 실손보험에서 보-, 먼저 보험금을 받고 상한제로 나중에 다시 의료비 상한제, 본인 부담금 상한제, 그래서 우리 건강보험공단에서 따, 다시 환급을 받는데요. 보험, 이제 보험회사는 이런 거죠. 실제 너네가 계약자가 실제 손해보지도 않고 나중에 다 환급을 받았는데 그러면 우리도 보험금 준 거 다시 토해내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명시되어 있으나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애매모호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보험회사는 나중에 너네가 어, 실손보험 받았기 때문에 다시 환급을 해줘, 우리한테 빨리 돌려줘. 안 돌려주면 나중에 다른 질병으로 청구했을 때 거기서 차감을 하고 나중에 거기서 까 나갈 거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반협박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자, 실손보험 가입 시기별 보상하지 않는 손해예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치매 같은 경우 일 세대, 네, 일 세대는 여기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죠? 네. 네, 지금 이 번 시에, 네, 통원 시에는 안 되고 이 번 시에만 치매는 보상을 해주고 있고, 치질은 보상이 안 되고 있어요. 그 이 번은 했지만 통원은 안 되고 있다. 치과도 상해는 보상은 받고 있지만 질병은 안 되고 있다. 정신과는 안 되고 있고, 해외 치료는 사십 퍼센트, 자의 입원은 사십 퍼센트, 백내장은 되지만 불임, 피부질환 이런 여러 개, 여러 가지는 보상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세대 일단 이천구 년 팔월까지 가입한 사람들이에요. 치매는 보상이 되고 있고요. 치질, 한마병원, 치과 이 모든 부분도 이 세대는 가-, 돼요. 일 세대는 보상이 안 되지만 치질, 한의원, 한마병원, 네, 이런 모든 부분은 급여만 돼요. 비급여는 안 되고. 하지만 정신과나 해외 치료는 역시 안 된다. 네, 백내장은 되지만 불임치료, 불임 관련해서 피부질환, 선천성 이런 여러 가지도 지금 보상을 안 해주고 있고, 선천성 질환은 보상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후유장애도 유지가 되고 있고, 네, 이 세대 이천십삼 년 이후 가입자는 치매도 보장이 되고 있고요. 역시 치과, 한의원, 한마병원도 급여 부분은 보장해주고 비급여는 안 해주고 있습니다. 정신과는 에프 영영서부터 에프 공삼만 지금 중간 이 코드만 해주고 에프 공사 여러 가지는 보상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해외 치료도 안 되고 있고 자해 입원은 사십 퍼센트만, 의료보험 비적용은 사십 퍼센트만 해주고 있고 백내장도 해주고 있습니다. 불임과 피부질환은 안 해주고 있고 선천성 기형은 해주고 있다. 후유장애 팔십 퍼센트 이상도 유지가 되고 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이후 가입자는 치매는 보상이 되고 역시 치질, 한의원, 한마병원도 보상이 돼요. 급여 부분은. 정신과도 일부 코드 제외하고는 보상이 되고 있고 해외 치료, 그 다음에 자의 입원, 백내장 나머지는 거의 다 안, 안 해주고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백내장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가입자까지만 백내장으로 인한 다초점 렌즈 보상이 되고 있다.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도 보상을 해주고 있어요. 삼 세대 이천십칠 년 십칠, 십칠 년 사월 일일 이후 가입자는 치매는 해주고 있고 한의원 한마병원 치과도 역시 급여 치료, 정신과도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나머지 해외 치료, 자해, 자해 입원, 백내장, 불임, 어, 지금, 어, 피부질환, 선천성 Q코드는 보상을 안 해주고 있고요. 아, 피부질환 안 해주고 있고 선천성은 해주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도 유지가 되고 있다. 사 세대 역시 치매, 그 다음에 한의원 한마병원 치과도 급여 부분을 해주고 있고 비급여는 안 해주고 있습니다. 정신과도 해주고 있고요. 해외 치료, 자해 입원, 백내장은 안 해주고 있고 불임 관련과 피부질환은 국내 최초로 해주고 있다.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사 세대가. 그리고 선천성 뇌질환, 선천성 기형 Q코드도 해주고 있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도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자동차 보험과 산재는 사십 퍼센트 보장, 다 사십 퍼센트 보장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천십육 년 이 세대 끝자락에서는 팔십 퍼센트, 삼 세대, 사 세대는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보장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계약자의 선택이에요. 보험료가 부담이 없으면 당연히 유지하는 게 좋아요. 일 세대. 당연히 좋죠. 백 퍼센트 가입자인데. 그런데 제가 저는 왜 전환을 하라고 얘기하냐면 저한테 전화 주신 많은 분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일 세대, 이 세대 가입자분들인데 보험료가 예전에 처음에 가입했을 때 삼만 원, 오만 원인데 지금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이하이면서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저는 항상 얘기하죠.
아니, 보험료 부담이 없으면 유지하세요. 당연히 유지하세요. 근데 보험료 부담되면 당연히 넘기셔야죠. 근데 보험료 부담되는데 또 일 세대 가입자는 이제 평생 가입이 안 되니까 유지는 하고 싶고, 근데 보험료는 부담된다고 계속, 계속 저한테 막 하소연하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근데 지금 삼만 원짜리가 이십만 원 올랐어요. 지금 보험료 부담되죠. 근데 앞으로가 중요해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쭉 올라가요. 이걸 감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계약자분들, 네, 보험금 청구 많이 했으면 뭐 그래도 뭐 유지하면 좋아. 네, 유지하면. 근데 지금 현재 아프지도 않은데 보험료만 올라가고 있어. 왜냐? 다른 사람들이 보험금 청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포괄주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나는 보험금 청구 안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험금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같이 보험료가 올라가요. 같이 보험료가. 예. 근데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정작 노인이 되고, 네, 나중에 육십 세, 칠십 세가 돼도 그때 보험금을 청구하시기에는 그때 보험료가 더 많이 올라가고, 그때는 지금 이십만 원이 아니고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갱신 폭탄으로 들어와요. 그럼 그때는 과연 유지를 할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보험료 부담이 없으면 유지하시고요. 보험료 부담이 유-, 부담되면 빨리 전화, 전화하세요. 사 세대로. 아니, 보험을 유지를 해야 나중에 보장을 받죠. 팔십 퍼센트든 칠십 퍼센트든. 안 그래요? 네. 사 세대 물론 급여는 팔십 퍼센트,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예요. 보장 안 좋아, 일 세대보다. 근데 보험료는 거의 사분의 일은 싸잖아요. 일 세대가 이십만 원이다. 근데 지금 사 세대는 사만 원, 삼만 원밖에 안 돼요. 거의 사분의 일 정도 보험료가 저렴해요. 네. 유지를 해야지 보장을 받죠. 건강한데 비싼 보험료를 부담이, 부담하고 있다면 그러면 빨리 전화하세요. 두 번째, 현재 입원 치료 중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전환이 쉽지 않죠. 근데 일 세대에서 사 세대 전환하는 거 딱 두 가지만 봐요. 뭐죠? 정신과 질환. 또 하나 뭐죠? 척추질환. 척추질환은 요추, 경추, 흉추, 뼈, 머리, 머리, 목뼈부터 꼬리뼈까지. 그래서 정신질환과 척추질환 요것만 고지사항에 포함이 된다. 네. 치매 급여 보장 받고 싶다면 빨리 사 세대 전화하세요. 세 번째, 앞으로 낼 보험료보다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으면 유지하세요. 왜냐? 일단은 사 세대로 전화하잖아요. 보험금 청구 많이 한 사람들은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고요. 보험금 청구를 적게 한 사람들은 보험료 할인이 돼요. 그런데 일 세대 가입자분들은 내가 앞으로 낼 보험료보다 보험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면 유지하세요. 네, 포괄주의이기 때문에 내가 보험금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내가 보험료가 많이 인상되는 게 아니에요.
추가 지출 없이 생활비 자산을 늘리고 싶다면 그러면은 빨리 전화하세요. 추가 지출 없이 생활비 자산을. 왜냐? 보험료가 저렴하니까. 근데 일 세대는 보험료가 많이 인상되고 많이 비싸잖아요. 근데 내가 사 세대로 전환했을 때 보험금을 많이 청구했다? 그럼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요. 근데 반대로 보험금을 청구 안 했다? 그러면은 보험료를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사 세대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전환하시던가 유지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전문가와 충분하게 상담 후에 내가 일, 이 세대 유지를 해야 되는지 사 세대로 전환해야 되는지 상담 후에 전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사 세대로 전환했어요. 근데 육 개월 전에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다시 일 세대나 이 세대로 다시 전환할 수가 있어요. 다시 원상 복귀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전환한 다음에 나중에 후회되면 다시 일, 이 세대로 다시 전환이 가능하다. 이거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네 번째, 질병 입원 시 삼백육십 보상 후에 백팔십 일 면책기간도 상관없다면 유지하세요. 하지만 면책기간 부담 없이 보장받고 싶으면 전환을 하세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일단 통원 시에는 삼십 일까지만 보장이 돼요. 일 세대는. 근데 이, 삼, 사 세대는 백팔십 일까지 보장이 돼요. 백팔십 일까지. 통원비가. 네, 통원 시. 입원 시에는 삼백육십오 일 보상되고요. 백팔십 일 면책기간이 있어요. 면책기간. 하지만 사 세대는, 어, 이, 삼, 사 세대는 일단은 삼백육십오 일 보장받고 구십 일만 지나면 다시 보장이 돼요. 이러한 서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충분하게 고민 후에 전환을 하셔라. 어, 신계약만 해서 실적이 돼서 영업해서 돈만 벌지 말고 사후관리도 해줘라. 그게 당연히, 어, 애프터 서비스 아니냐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세요. 아시겠죠? 네. 결론은 오늘 저 보험왕이 실손보험 조사 대상 치료 예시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많은 도움 필요하시면 저 보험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시간 될 때마다 문자나 카톡 보시, 보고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험왕.